우리 몸속 숙변을 쏙 빼주는 음식 다섯 가지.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는 몸속의 숙변을 빼주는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첫 번째 음식은 자몽입니다. 자몽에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비타민 C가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촉진해주고 숙변을 완화시켜줍니다. 두 번째는 무화과인데요. 무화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내 건강을 도와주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. 세 번째는 오트밀입니다. 오트밀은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소화를 촉진하여 숙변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네 번째는 요거트인데 장내 균형을 유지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주어 숙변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은 아보카도인데요. 아보카도에는 식이섬유와 지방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숙변을 완화시켜주고 장 건강을 도와줍니다. 이렇게 다섯 가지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면 몸속의 숙변을 쏙 빼줄 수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